결국은 국힘에서도 탄핵 동참 움직임이 속속 보이고 있습니다. 하야보다는 탄핵이 낫다는 여론이 감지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윤석열 배신을 공식화하는 발언들도 있었고 친윤계 쪽에서도 탄핵이 더 낫다는 의견이 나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국민들이 더욱 뭉쳐야 하지 않겠습니까? 윤석열이 지금 당장 체포되고 탄핵되어야 한다는 것에 동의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민심을 표현해주세요. 국민의힘 친윤계에서는 이 조기 퇴진 로드맵조차도 받을 수 없다는 입장을 내비쳤죠. 그런데 하야보다 탄핵이 낫다는 목소리까지 나오는 상황에다가 탄핵을 빌미로 한동훈 대표를 끌어내리려는 움직임까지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국민들이 원하는 탄핵이나 만들어내고 한동훈을 끌어내리든 버리든 알아서 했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윤상현 국민의힘 의원은 전국 안정화 티에프의 조기 퇴진 로드맵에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다고 합니다. 친윤이 아니라 전두환 추종자이니 그럴 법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민주당에게 정권을 헌납하겠다는 것이라는 주장을 펼치는 것 보면 머리가 얼마나 비정상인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친윤계에서는 더 나아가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 상태로 있다가 하야하느니 당장 탄핵당하는 것이 낫다는 반응이 나왔다고 합니다. 여당 내 이탈표로 탄핵안이 국회를 통과할 경우 한동훈 대표에게 책임을 물어 사퇴를 압박하려는 것으로 보이는 대목입니다. 결국 한동훈이 얼마나 바보인지도 증명이 된 꼴입니다. 한동훈이 물러날 경우 국민의힘 당헌 당규상 당 서열 이 위인 원내대표가 대표 권한대행을 맡게 되는데 이러한 규정을 이용해 오는 십이일 의원총회에서 친윤계 원내대표를 내세운 뒤 한 대표를 사퇴시키고 친윤 지도부를 세우려는 의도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앞잡이 노름만 하다가 버림받는 한동훈, 본인 부인을 위해 나라까지 팔아먹으려던 윤석열, 두 사람 모두 나락 조짐이 보인다는 것이겠죠.
방금 보신 것처럼 지금 의총에서 논의 중이지만 저희 취재 결과 친윤계는 이, 삼월 조기 퇴진에 반대하는 뜻이 명확합니다. 민주당에 정권을 넘겨주는 꼴이라는 겁니다. 탄핵도 반대하지만 둘 중에 고르라면 오히려 탄핵이 낫다는 기류도 감지됩니다. 박선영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국민의힘 친윤계 중진 의원들은 국정안정화 티에프에서 제안한 윤석열 대통령의 조기 퇴진, 자진 하야 방식에 부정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특히 이, 삼 개월 안에 하야할 경우 실익이 없다는 겁니다. 한 친윤계 중진 의원은 그럴 바에야 오히려 탄핵이 낫다며 하야는 이재명 대표만 좋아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예견한 대로 탄핵 무산 블랙 먼데이가 현실화되고 말았습니다. 어제 코스닥이 코로나 팬데믹 이후 사 년 만에 최저로 추락했고 코스피도 연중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나, 나흘간의 시가총액 백사십 조가 증발했는데 하루에 무려 이십 수조 원씩의 국민 재산이 허공에 날아가고 있습니다.
환율 역시 천사백삼십 원 중반까지 급등해서 원화 가치가 하락했습니다. 지금, 지금 계속 이 상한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내수 부진, 수출 감소에 이어서 이제 금융시장까지 참으로 국민들께서 힘드실 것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 경제가 근본적으로 걱정됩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일하고 야근하고 쌈짓돈 모아 투자도 했습니다. 국민은 아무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는데 갑자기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무모한 계엄 때문에, 그리고 여당 인사들의 탄핵 반대 때문에 온 국민이 두고두고 대가를 치르게 생겼습니다. 이 같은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 그리고 집권당의 탄핵 반대가 빚은 결과입니다. 골드만삭스 등 글로벌 투자은행들은 과거 두 차례의 탄핵 때와는 다르게 우리 경제의 하방 리스크가 커졌다라고 공식 경고했습니다. 주권자를 망각한 채 한 줌 권력으로 사적 이익을 취하려던 그런 사람들의 폭거가 대한민국 전체 운명을 일순간 시계 제로 상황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흔들릴지언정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정치권은 물론이고 우리 국민 모두가 현장에서 밤을 새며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경제 문제가 너무 심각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여야, 정, 이 삼자의 비상경제점검회의를 구성하기를 요청드립니다. 지금은 정부는 사실상 무정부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당은 이런 상황을 이용해서 정치적 이익을 취해보겠다고 경거망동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가 아닙니다. 여야 그리고 정부 삼자가 모여서 최소한 경제만큼은 함께 대안을 만들어가기를 바랍니다. 현재 상황이 어떤지도 정확하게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 모두 불확실성 해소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정기국회 마지막 날인 오늘 우리 민주당은 예산안 처리를 끝내겠습니다. 예산은 국민 삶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역대급 내수 한파에 고용은 더 악화됐고 생산, 소비, 투자 트리플 감소로 민생이 파탄 지경입니다. 신속한 예산안 처리가 현재의 불안과 위기를 해소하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도 위기 극복에 동참하도록 촉구합니다. 오는 십사 일 이 차 탄핵 표결에 헌법과 국민의 뜻에 따라서 당당히 투표에 참여하십시오. 국회 앞 광장에서 울려 퍼지는 시민들의 저 절절한 외침을 더 이상 외면하지 마십시오. 오는 토요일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서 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불확실성을 반드시 종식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박찬대 원내대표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윤석열을 수괴로 한 십이 삼 내란 사태의 전모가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계엄군을 동원해 국민 주권을 말살하고 국회와 국무위원을 무력화한 뒤 자신의 꺼져가는 권력을 연장하고자 했던 친위 쿠데타이자 주권자 국민에게 총구를 겨눈 반란이었다는 사실이 거듭 확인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무인기를 북한에 보내고 오물풍선 게양을 빌미로 원점 타격을 하려 했다는 구체적인 의혹까지 불거졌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국지전을 유발해 인위적으로 계엄 선포 요건인 전시 상황을 만들려 했다는 뜻입니다. 꺼져가는 자신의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전쟁까지 불사하겠다는 위험천만한 자에게 단 일 초라도 군 통수권을 허용할 수 없습니다. 당장 직무 정지를 시키는 것이 국민과 국가를 위한 최선의 방책입니다. 민주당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 질서 있게 내란 사태 종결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정치, 경제, 안보의 불확실성을 확실하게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내란 수괴 윤석열의 직무 정지를 위한 이 차 탄핵을 오늘 십사 일 토요일에 처리하겠습니다. 내란 수괴를 지키다 내란 공범으로 같이 처벌받기 전에 국민의힘 의원들은 반드시 탄핵 의결에 참석해 찬성 표결하길 촉구합니다. 둘째, 내란 수사를 위해 상설 특검과 일반 특검을 동시에 추진하겠습니다. 내란 수사를 위한 상설 특검 수사 요구안은 오늘 본회의에서 처리하겠습니다. 어제 발의된 십이 삼 내란 특검법도 십이 일 처리를 목표로 추진하겠습니다.
상설특검은 대통령이 거부권을 쓸 수 없으며 윤석열이 계엄 선포에 관한 법적 정치적 책임 문제를 회피하지 않겠다고 스스로 밝힌 만큼 일반 특검법도 통과되는 즉시 수용하고 공포해야 마땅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셋째, 내란 주요 종사자인 법무장관 박성재, 경찰청장 조지호에 대한 탄핵도 오늘 본회의에 보고하여 신속하게 처리하겠습니다. 비상계엄 해제 의결을 적극 방해하고 내란 수괴 윤석열 탄핵 표결 방해를 주도한 국민의힘 추경호 의원에 대해서도 제명 촉구 결의안을 제출했습니다. 넷째, 네 번째 김건희 특검법도 십이일 본회의에서 처리하겠습니다. 김건희 특검도 비상계엄 선포의 주요 이유 중 하나로 지목되는 만큼 이 역시 윤석열이 거부할 명분이 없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다섯째, 경제 불확실성을 빠르게 해소하고 정부가 내년 국가 살림을 준비할 시간을 주기 위해 내년도 정부 예산안을 오늘 본회의에서 즉시 통과시키겠습니다. 민생과 경제 회복을 위해 증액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추후 추경, 추경 등의 방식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헌법과 법률에 근거하지 않은 조치는 무질서와 혼란을 가중하는 행위입니다. 민주당은 헌법과 법률에 근거한 질서 있는 사태 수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김민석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계엄심의 국무회의 기록을 즉각 수사해 중한 책임을 가려내야 합니다. 국방위는 오늘이라도 추가 계엄 방지 입법을 다 긴급 처리해야 합니다. 방해하면 위원장이든 위원이든 다 물러나야 합니다. 계엄을 선동한 한기호 위원은 즉시 국방위에서 나가야 합니다. 집회 주역이 십 대까지 내려간 것은 삼일운동 사일구 등 대한민국 역사의 부활입니다. 집회는 예술적 콘서트가 되고 엠지세대는 민주세대가 되었습니다. 일주일의 함성으로 무너진 여리고성처럼 주술 정권도 국민의 함성으로 무너질 것입니다. 내란 사태 하이 크리스마스는 안 됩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의 메리 크리스마스를 방해하지 마십시오. 이번 투표도 방해하면 국힘 전체가 무너질 것입니다. 반역자들은 패가 망신한다는 교훈을 남겨야 합니다. 윤석열, 김용현, 여인형 등 내란 주범들에 대한 온 국민 위자료 청구 소송을 제안합니다. 오천백만 국민이 만 원씩만 청구해도 오천백억입니다. 제 에스엔에스에 한 변호사의 소장을 모범 사례로 공유하겠습니다. 국민의 상처를 보상받아야 합니다.
저 위원장님께 지금 저 요청하는 사.
의사진행 아, 예, 그렇게 하시죠.
그 에, 방첩사 일처장이 그 우리 훌륭한 법무실의 법무관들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에 법무실장이 당연히 출석을 해서 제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법무실장을 오후 회의 때 반드시 제정을 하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재석 안 한 거 말씀하시는 거죠?
예, 법무실장.
법무실장, 우리 저 양당 간사님 어, 좀 말씀하셔가지고 참석을 좀 할 수 있도록 협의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곽호근 사령관 나와보십시오.
예, 특전사령관입니다.
아까 말이에요.
예,
그 윤석열 대통령과 통화한 것에 대해서 어, 그 당시 상황은 그것으로 끝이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대통령도 또 전화를 받았죠. 그죠? 사령관님 전화를 받으셨죠? 사령관님
그 사실은 더
받으셨죠?
말씀드리기 제한됩니다.
지금 한 십 초간 말씀이 없다가 말씀드리기 제한된다 받으셨죠? 한 번만 더 묻습니다. 제가 고함치기 전에 그래야지 속죄가 됩니다. 곽호근 사령관 받으셨죠?
예,
그 제한되는 내용이 뭡니까? 두 번째 전화 받은 내용이 뭡니까? 말씀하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온 국민이 다 보고 있어요. 그것만이 우리 곽 사령관의 그나마 책임이 감경될 수 있는 요소입니다. 뭐라고 대통령이 얘기했습니까? 사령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대통령이.
말씀드리기 제한됩니다.
사령관, 한 번만 더 부탁합니다. 두 번째 전화 왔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말씀드리기 제한됩니다.
그 시간 두 번째 전화 왔을 때 어디까지 가셨습니까? 사령관은
어디까지 가셨다는 게 무슨 전투통제실에 있었습니다.
어디 있었습니까? 들어가십시오. 책임이 별로 가벼워질 것 같지 않아요. 그러나 대통령의 또 다른 전화를 받았다는 점은 평가합니다. 들어가세요. 정보사령관 나와봐요. 문상호 정보사령관. 시간 좀 끊어주세요.
예, 정보사령관입니다. <clears throat>
아까 야간에 임무를 줄 수 있다 그래서 대기하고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중앙선관위 서버에 정보사 요원들이 들어갔죠.
그렇습니다.
거기서 소위 선거인 명부 관련해서 통합선거인 명부 그거를 가져오라는 지시 받았죠.
그런 지시는 받은 사실이 없습니다.
서버를 사진을 찍은 사람이 누굽니까?
제가 지시를 했고 팀장입니다.
팀장 이름이 누굽니까?
나중에 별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별도가 어디 있습니까? 국민이 알아야 돼요. 누굽니까?
지금 현재 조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답변이 제한됩니다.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선거 부정이 있었다. 계엄군을 투입해서라도 선관위 부정선거 의혹에 관련 수사 필요성이 있다. 이런 얘기 한 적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처음 들었다. 들어갔던 그 대령인가 중령인가 하는 정보사 요원이 누군가로부터 서버와 관련된 보고를 했습니다. 그 보고의 상대방이 누굽니까? 본인입니까?
정확하게 그 의원님 질문을 제가 이해를 못했습니다.
들어갔던 서버에 들어가서 사진까지 찍었었지 않습니까? 그 정보사 요원이 보고를 했어요. 전화로. 그것이 씨씨티비에 찍히지 않습니까? 당신이요?
제가 지시했습니다.
사령관이 지시받았죠? 아니, 저 보고를 받았죠?
예, 제가 보고받았습니다.
그때 사람, 사람 등치만큼 큰 박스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런 사진이 있어요.
처음 듣는 얘기입니다.
들어가요. 별로 개전의 정이 없구만. 음. 방첩사 일 처장 나왔어요.
예.
일 처장, 날 봐요.
예.
대통령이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다는 건 알고 있죠?
아, 그거는 좀 모릅니다. 예.
몰라.
예.
지금 아까 합수본부 이런 얘기를 했죠?
그렇습니다.
합수본부가 구성이 됐습니까?
구동되지 않았습니다.
안 왔죠?
네.
계엄사령부 직제령에 의하면 합수본부를 둘 수 있다. 비상계엄이 발동되면. 그리고 대통령이나 장관이 계엄사령관의 추천을 받아서 합수본부장을 임명할 수 있다. 알고 계시죠?
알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소위 그 쿠데타, 그 비상계엄 때 계엄공고 오 호로 합동수사본부 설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엄사령부 내 합동수사본부를 설치 운영한다. 계엄법 십육 조에 규정된 범죄 및 포고령 위반 사범에 대한 수사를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알고 있죠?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구체적으로 인지하지, 인식하고 있는 건 없습니다.
우리나라 장군들은 도대체 우리나라 고위급 장교들은 헌법과 법률과 과거 역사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몰라.
예.
그러니까 이런 나쁜 짓을 하는 거예요. 응? 자, 법무관들이 맹렬하게 요, 영웅적으로 반대를 했어요. 그죠?
법무관들 반대했습니다.
그래서 태업을 한 거예요. 그죠?
명령 이행에 대해서 중단을 시...
만약에 우리 처장이 법무관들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들어가는 거 태업을 해라 라는 지시 안 했으면 사실은 방첩사가 들어가는 거죠.
그 사실관계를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아니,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해요.
아닙니다.
정보사가 들어간 거는 왜라고 생각합니까?
그 배경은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겠지만 저희는 그 계엄 선포 이후에 사령관으로부터 뭐뭐뭐뭐 하라는 지시를 받고 관련 실장들을 예,
자, 법무관들의 여러 가지 사유를 들었던데 들어가서는 안 되는 이유를 가장 핵심적인 거, 이것이 군사반란이고 비상계엄이 내란에 해당한다는 결정적인 이유는 이번 포고령에 아까와 같은 합수본부, 우리나라 국민들 합수본부 전두환 보안사령관, 합수본부장 다 기억을 하고 있어요. 없었어요. 합수본부 설치가 포고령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들어가면 들어가는 신용만 내도 내란, 내란 공동정범이라 이 말이에요. 알겠어요?
의원님 말씀하시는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명령을 하달할 때 소집됐던 팀장들 포함해
자, 대통령의 지시에 의해서, 대통령의 지시에 의해서 들어가라 라는 보도 보셨습니까?
제가 지시한 겁니다. 사령관의
대통령 지시와 여, 여인형 사령관이 대통령 지시를 받아서 여인형 사령관이 지시하고 그래서 들어가라. 맞죠?
그때 명령 하달을 지금 말씀드립니까? 제가 여인형 사령관에게 어, 지시를 받았던 사항들은 이십삼 시 어, 계엄 포고령 일 호가 발동이 되고 그 이후에 굉장히 어수선한 상황이었습니다. 중간중간에 전산팀을 꾸려라. 그리고 인원 나갈 때 장비는 어떻게 어떻게 된다. 그리고 수없이 많은 전화를 받습니다. 사령관께서. 저 역시 임무 수행을 위해서 임무 편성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을 합니다.
밑에 편성된 팀장들도 제 임의로 편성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중앙선관위 등 전산센터에 이동하는 인원들이기 때문에 아이티에 대한 지식이 있는 인원들이 구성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보보호단장, 과학수사센터장, 사이버보안실장, 그리고 군사보안실장 등 대령급을 팀장으로 소집을 합니다. 대령급으로 팀장한 이유는 혹시라도 모를 불법적인 요소에 대해서 그래도 군 생활을 많이 했던 우리 부대 대령급이라면 충분히 현장 상황을 통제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인원들이 일 처장실에 도착한 시간은 이십삼 시 삼, 사십 분경입니다. 포고령 발구, 발표 나고 나서 그때 대통령 그 제가 이렇게 지시를 합니다. 첫째, 사령관님께서 대통령님, 장관님으로부터 직-, 적법하게 지시받은 사안이다. 둘째, 일 처장은 우리 부대원 보호 및 조직 보호가 최우선으로 적법한 절차를 절대 준수해라. 절대 통제 없이 그 행동하지 마라. 삼 번 포고령 이 번 항목 가짜뉴스, 여론조작, 허위선동을 금한다 등 위반 가능성에 대비한 것이다. 사 번 임무는 중앙선관위 등 사개소 현장 위치, 음영, 상황 변화 시 서버실 출입 통제 등 서버실 확보 대기, 과천, 관악, 중앙선관위, 수원, 연수원 등입니다. 위치는 어디입니까? 라는 팀장들의 그 질의가 있었습니다. 인터넷을 찾아봐라. 나도 현장 상황을 확인해야 된다. 여기까지입니다.
창피할 따름이고 더 이상 우리 국민들이 기다려줄 이유도 없다고 봅니다. 윤석열 김건희가 탄핵되고 특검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민심이 표현되어야 할 때가 됐습니다. 정치강타가 여러분과 함께 싸우겠습니다.